자, 계속 이제 세포 소기관들 얘기로 넘어갔으니까 한번 봅시다. 동물세포에서 일어나는 리소좀의 형성과 세포 내 소화 과정을 나타냈는데 기역과 니은은 각각 골지체와 리소좀 중 하나이다. 자, 일단 이게 겹겹이 겹쳐놓은 얘가 골지체지. 그지? 그때 뿅 튀어나온 요 주머니가 리소좀입니다. 자, 즉 리소좀은 골지체 일부가 떨어져 나오면서 만들어졌다는 거야. 근데 기능상 키워드 기억하라고 했지. 골지체는 저장 및 분비. 리소좀은 요 놈은 세포 내 소화를 담당한다고 보통 표현을 해. 왜냐하면 각종 가수분해 효소를 가지고 있어서요. 그죠? 요거까지는 기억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기역. 동그라미 기역은 이중막 구조이다. 여기 이중막 구조 없어. 다 단일막이야. 이중막은 누구? 세 가지. 핵, 미토콘드리아, 엽록체 세 개밖에 없는 거야. 니은에는 가수분해 효소가 있다. 맞죠? 리소좀이니까요. 디귿, 과정 A는 오, 병원체가 음세포 작용으로 들어가 식포가 형성됐고 뿅 가서 다 녹여버렸네. 그래서 이 과정 A는 세포 내 섭취, 내포작용이다. 맞죠? 그래서 요 놈은 니은, 디귿으로 해석하셔야 돼. 됐지?